오늘은 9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위해서 기도해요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맨 처음부터 여러분이 구원받도록 선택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늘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의 진리 안에 있는 믿음으로 여러분을 구원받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 여러분이 구원받도록 하셨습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고난 때문에 복음을 포기할까봐 걱정했어요. 그래서 편지를 통해 그들이 직접 배운 진리를 단단히 붙잡고 흔들리지 않기를 당부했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들을 선택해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통해 그 구원을 이루셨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받은 구원을 기억하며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끝까지 복음을 지켜나길 바랐어요. 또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선한 삶을 계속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혹시 요즘 어려운 일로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는 그 친구를 위해 어떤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